마음 읽기, 마음 듣기, 마음 쓰기, 마음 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여러분 생각에는 이 세상이 아직도 공평하다, 공정하다 또는 평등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 과연 그럴까요? 지금 한국에는 이 축구가 이 학연 때문에 아주 지금 있는 욕 없는 욕 바가지로 먹고 있습니다. 스포츠만 그럴까요? 정치도 지금 그 학연 또 이런 지연, 혈연 때문에 엄청나게 꼬여서 지금 여야가 맨날 치고받고 또 싸우고 있습니다. 자, 이 학연, 지연, 혈연 때문에 돈이 없고 또 시골 출신이고 또 이렇게 가진 것 없는 사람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빛을 못 보는 거예요. 왜? 이미 학연, 지연, 혈연으로 그 틈을, 그 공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 기회를 박탈해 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자, 정말 이 나라를 망치고 또 이 조직을 망치고 이 사회를 망치고 가정을 붕괴시키는 것이 바로 학연, 지연, 혈연이라는 것을요, 잊지 않으셔야 돼요. 학연, 지연, 혈연을 자랑으로 생각을 하고 정말 무슨 뭐 엄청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조심해야 돼요. 무심코 던진 돌에 그 개구리 올챙이는 맞아 죽는다고 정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학연, 지연, 혈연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우리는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다고 모두 다 같은 평등한 사람이라는 거죠. 기억하세요. 사람의 위치와 지위와 상황은요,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. 어떤 모습으로 또 어떤 환경으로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자랑하지 말고 항상 겸손하게 남을 높이면서 존중하면서 이해, 존중, 배려하면서 현명하게 지혜롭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